날 어디로 데려온 거지?
너희들이 그림자의 탑이라고 부르는 이것은 페트라니아의 기둥이다.
페트라니아, 어둠의 별.
그래, 혼돈의 신 이그하람이 만들고 카제로스님이 지배하는 어둠의 세계. 페트라니아의 기둥이 아크라시아에 뿌리 내리면 차원의 거대한 균열이 생기고 마침내 아크라시아와 페트라니아는 하나가 될 것이다.
루페온께서 용서치 않을 것이다.
루페온. <laughs> 너희들이 믿고 있는 신 루페온 말이냐? 아직도 사제 같은 소리를 하는군. 가엾고 불쌍한 데런. 오백 년 전 너희들이 믿고 있던 그 잘난 신은 결국 너희들 앞에 나타나지 않았다. 언제까지 대답 없는 신에게 매달릴 참이냐. 붉은 달이 뜨면 모든 게 끝난다. 그럼 나의 계획도 곧 완성되겠지.